infp 1위 ENFJ, 2위 ENTJ, 공동 3위 infp, ENTP. INFP는 사랑에 대한 자신만의 이상적인 기준을 갖고 있어 연인을 우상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원하는 이상적인 모습을 상대에게 바라며 동시에 자신은 그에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렇게 우월하다고 여긴 상대에게서 실망스럽거나 자신의 선을 넘었다고 여기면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썸 탈 때 밀당은 절대 금물이며 밀당하는 순간 그대로 밀려나가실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답장도 썼다 지웠다 무수히 반복하는 뚝딱이지만 마음을 열면 자신의 사랑스러움을 그 사람 앞에서만 여지없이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INFP만의 독특한 취미와 꿈을 지지해주고 깊은 감정을 이해해주는 포용력 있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 가능성이 높습니다. ENFJ와 궁합이 좋으며 서로가 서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ENFP 1위 INTJ, 2위 infj, 공동 3위 INTP, infp. ENFP는 금사빠적인 면도 있지만 진심으로 좋아하는 데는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 편이고 사랑에 있어서는 한없이 진심이어서 상대방이 자신과 같은 마음이 아니라고 생각되면 식어버리기도 합니다. 또 ENFP가 하이 텐션이라 하이 텐션으로 대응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도 있지만 친해지고 나면 ENFP는 생각보다 하이 텐션이 아니며 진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좋아합니다. 또 ENFP는 자신의 하이 텐션을 우쭈쭈 두둥두둥 해주는 자상한 아빠 같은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그래서인지 INTJ와 ENFP 궁합은 궁합 좋기로 유명한 편인데 ENFP가 강아지처럼 INTJ의 벽을 허물고 다가가면 INTJ가 귀찮아하지만 잘 받아줍니다. 또 평상시에는 유능하고 차가워 보이는 INTJ의 귀여움과 허당미를 ENFP가 발견해내기도 합니다.
infj 1위 infp, 2위 NT, 공동 3위 NTJ, infj. infj는 연애 자체를 시작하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좋아한다 해도 잘 티내지 않아서 상대방이 그 마음을 눈치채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지어 관심 없어 보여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infj는 사실 머릿속으로 해당 연애 시뮬레이션을 수백만 번 돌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infj는 특히 예의를 중시 여겨서 서비스직 종사자에게 하대하는 것과 같은 비도덕적인 행동을 하면 바로 정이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반면 도덕적이고 어른스러워서 배울 점이 많지만 은근하게 귀엽고 웃긴 사람을 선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리 좋아해도 자신만의 시간과 사생활을 존중받고 싶어합니다. 소울메이트와 같은 연인을 찾는 경우가 많고 연애를 하면 헌신적이고 낭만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질투심이 생기면 웬만한 프로파일러 수사관을 이길 수 있습니다. 특히 ENFP와는 고민이나 생각을 함께 나누고 공감할 수 있어서 좋은 궁합이 될 수 있습니다. infj 1위 infp, 2위 intp, 공동 3위 infj, intj. infj는 상대방의 조건보다는 운명적인 사랑을 믿는 편입니다. 사랑에 빠지면 상대를 이상화하며 헌신과 사랑을 다하다 보니 상대가 같은 수준의 마음이 아니면 서운해하거나 마음이 식기도 합니다. 또 상대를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자신보다 상대방의 취향과 감정에 맞추면서 세심하게 챙겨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칫 호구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런 배려를 당연시 여기면 냉정하게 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ENFJ가 베풀 때 감사할 줄 알며 고마운 표현, 미안한 표현을 잘하면 ENFJ는 더욱 마음을 열게 될 겁니다. ENFJ는 자기 주관은 있지만 착하고 예의 바른 사람을 좋아하며 욕이나 비속어를 사용하는 사람을 싫어하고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ENFJ들은 평강공주처럼 상대방을 잘 도와주고 성장시키는 것에 기쁨을 느끼며 공감을 잘하고 말을 예쁘게 하기에 INFP와의 관계에서 궁합이 좋습니다. INTJ 1위 ENFP, 2위 NT, 공동 3위 NTJ, ENFJ. INTJ는 자기 분야에 열정적이고 배울 점이 많고 장기적 비전을 그릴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INTJ 자체가 지적인 경우가 많기에 지식이 부족한데도 배우려고도 하지 않고 무논리로 내로남불하는 사람을 싫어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좋아하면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고 정직하고 솔직한 사람을 선호해 밀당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는 유형이라 연인과 불편한 관계를 이어나가느니 혼자서 즐겁게 보내는 시간을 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확신이 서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바운더리에 들어온 사람에게는 헌신적인 츤데레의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ENFP와 궁합이 좋은 편이며 사랑에 빠지면 순애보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ENTJ 1위 인팁, 2위 infp, 공동 3위 infj, intj. ENTJ는 연애 상대도 자신처럼 재능이 있고 지적인 상대를 선호합니다. 10번 잘하는 것보다 한 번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기에 ENTJ가 싫어하는 것을 잘 기억했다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ENTJ는 연애할 때는 T에서 F로 변하면서 상대에게 헌신적이 되는 경우가 많고 연애를 리드하는 편입니다. 한번 사귀면 대체로 오래가는 편이지만 함께 갈 미래가 그려지지 않고 감정 낭비라고 느껴지면 좋아해도 울면서 헤어질 수 있습니다. 또 워커홀릭 성향이 강해 일에 몰두하는 경우가 많아 ENTJ의 목표를 존중해주면서 함께 발전하는 관계로 나아가는 게 좋습니다. 인팁, INFP와 궁합이 잘 맞습니다. 인팁 1위 ENTJ, 2위 ENFJ, 공동 3위 ENFP, ENTP. 인팁은 기본적으로 외모가 자신의 취향에 맞아야 이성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뛰어난 외모가 아니더라도 자신의 취향과 맞는 외모인 것이 중요합니다. 멍청한 것을 싫어하기에 상대방이 지적이고 자신만의 지혜와 혜안이 있을 경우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팁은 분석을 너무 좋아해서 인간의 감정조차도 분석의 대상으로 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도 너무 강력하다 보니 스스로 이 감정이 무엇인지 분석하고 머리로 이해하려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고백을 받으면 대체 왜 나일까? 왜 좋아하게 된 걸까?를 방어적으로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연락을 잘 하지 않는 편이며 스킨십을 포함해서 부드러운 애정 표현 방식들을 낯설어하는 경향이 큽니다. 다만 사회화된 인팁의 경우 다정다감하면서도 세심한 면을 보여줄 수도 있으며 연인에겐 헌신적인 편입니다. ENTJ와 궁합이 좋은데 사색하고 진리를 탐구하는 것을 좋아하는 인팁으로서 ENTJ와 지적인 즐거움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ENTP 1위 infj, 2위 intj, 공동 3위 infp, intp. ENTP은 자신이 하는 말을 재미있게 들어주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는 편이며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매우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편입니다. 능글능글하게 flirting하면서 잘 꼬시기도 하지만 의외로 매우 진지하게 도와주면서 친절한 사람으로 변화하기도 합니다. 또 관심이 곧 질문량이라고 할 만큼 관심이 생기면 상대방의 모든 것을 궁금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N팁은 쉽게 넘어오지 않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N팁은 외모보다 똑똑하고 배울 점이 많으며 다양한 주제에 대해 토론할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면서 무논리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달라붙거나 징징거리면 쉽게 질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NT이 상대방을 사랑하겠다고 결정을 내리면 든든한 방패가 돼서 누군가가 자신의 사람을 힘들게 하면 내가 가서 혼내줄까? 라는 말을 항상 입에 달고 살 수도 있습니다. 웬만한 유형들과는 궁합이 좋은 편이며 특히 infj, INTJ와 궁합이 좋습니다. IFP 1위 ETJ, 2위 FJ, 공동 3위 FP, ETIP. IFP는 모든 유형 중 가장 결혼이 늦거나 혼자 살 확률이 높은 유형으로 연애 경험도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한 유형이다 보니 연애했을 때 자신의 개인적인 시간을 빼앗길까봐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길고양이 대하듯 천천히 스며들면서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예의 바르고 배려심 있는 사람을 좋아하기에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거나 무례하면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외모는 진하게 생긴 상보다는 순둥상을 좋아하는 경우가 많고 사소한 것을 챙겨주며 진심 담긴 칭찬을 하면 조금씩 마음을 열 수도 있습니다. 연애 초반에는 상대방에게 답장도 빨리 해주지만 차츰 귀차니즘이 발동하면서 모든 과정이 느려질 수도 있고 갈등 상황에서는 잠적할 수도 있습니다. IFP에겐 사생활 존중과 자유는 필수입니다. 현실적이면서도 스릴감을 느끼게 해주는 사람을 선호하며 ETJ와 궁합이 좋습니다. FP 1위 ETJ, 2위 IFJ, 공동 3위 IFP, ET. FP는 기본적으로 매력적이고 패션 센스가 좋은 사람에게 호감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에 대해 세심하게 관찰하고 센스 있게 챙겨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FP는 귀엽고 발랄하며 자신의 매력을 잘 활용할 줄 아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방이 자신에게 관심을 갖지 않을 시 의외로 승부욕이 발동할 수도 있습니다. 어른스럽고 착하며 다정다감한 사람을 좋아하고 연락을 자주 해서 FP가 외롭지 않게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깜짝 이벤트, 체험하는 데이트같이 흥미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을 즐깁니다. 금사빠는 아니지만 충동적으로 사랑에 빠지는 경향이 있고 유혹에도 약한 편입니다. 상대를 구속하지 않기에 상대방이 언제 자신과 약속을 잡을 거냐고 재촉하고 통제하면 회피할 수도 있습니다. 관용적이고 편견 없는 성향이며 ETJ, IFJ와 궁합이 좋습니다.
ETIP 1위 FJ, 2위 ETJ, 공동 3위 ETIP, FP. ETIP은 일단 외모가 자신의 이상형이어야 이성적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ETIP에게 밀당은 절대 금물인데 밀당하면 그대로 밀리실 수 있습니다. 인성이 바르고 지적이며 자존감이 높은 사람에게 호감을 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ETIP 자신이 냉정한 면이 있기 때문에 따뜻하고 섬세한 배려를 하는 사람에게 호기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효율성을 매우 중시 여기는 ETIP이지만 좋아하는 사람 한정으로는 잘 챙겨주며 다정한 말투 필터링을 배워와서는 평소에 안 하던 리액션, 이모티콘, 답장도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락을 자주 강요하거나 감정적인 공감을 강요하거나 독립성을 존중하지 않으면 연애를 사무적으로 느끼면서 마음이 식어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ETIP 유형은 실질적, 현실적인 도움을 잘 주는 편이며 도움을 받았으면 꼭 돌려주려 하는 편입니다. FJ, ETJ와 궁합이 좋으며 진정한 친구이자 우정과 같은 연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ETIP 1위 IFJ, 2위 ETJ, 공동 3위 ETIP, IFP. ETIP은 자신의 취향이 확고해서 남들이 뭐라 해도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ETIP의 개그의 리액션을 잘하며 정말 웃기다고 칭찬해주는 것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ETIP은 눈치가 매우 빨라서 밀당은 바로 알아챕니다. 좋아하며 말보다는 행동을 보여주며 직접적인 의사소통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자신의 일에 자부심이 있고 예의 바르고 현명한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고 자신의 말에 리액션을 잘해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막상 좋아하면 ETIP답지 않게 수줍어하며 고백보다는 밥이나 선물을 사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16가지 유형 중 가장 바람둥이 유형으로 유명하고 쾌락주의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보수적인 경우도 많고 정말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해바라기처럼 헌신적이고 모든 것을 맞춰주는 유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소유욕과 정복욕이 강할 수 있으며 감정적인 공감을 강요하며 돌려 말하거나 허세를 부리는 사람에게는 호감이 매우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은근히 집순이 유형에게 호감을 느끼는데 IFJ와 궁합이 좋습니다. IFJ 1위 FP, 2위 ETIP, 공동 3위 FJ, ETJ. IFJ는 과거의 상처나 추억을 잘 잊지 못하고 연애에 매우 신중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은근히 외모도 많이 보고 눈이 높습니다. 하지만 인성이 좋지 않으면 결국 걸러지는데 예의 바르고 다정다감한 표현을 잘해주면서 IFJ의 계획성을 존중해주는 사람에게 호감을 갖기 쉽습니다. 오랜 기간 만나 자연스럽게 친해지면서 연인 관계로 발달하는 경우가 많을 만큼 자신의 벽을 허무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사소한 것을 잘 기억하고 챙겨주거나 IFJ의 배려를 감사해야 할 줄 알면 워낙 관찰력이 좋은 IFJ이기 때문에 조금씩 마음을 열 수도 있습니다. 현실 감각이 높기 때문에 연애할 때도 행복하고 안락한 가정을 꾸리기에 적당한 상대인지를 무의식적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산적이진 않지만 믿을만하고 한결같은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으면 결혼까지는 잘 가지 않습니다. 에팁과 궁합이 좋습니다. FJ 1위 ETip, 2위 IFP, 공동 3위 ETJ, IFJ. FJ는 기념일을 잘 챙기고 손편지를 써주는 것과 같이 정성 담긴 애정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선물 주는 것, 챙겨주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하며 리액션 봇이라고 할 만큼 리액션도 많고 애정 표현도 많은 편입니다. 외모든 내면이든 일정 기준 안에 들어야 할 만큼 눈이 높아 호감이 가는 사람을 만나기 힘들지만 만나면 빠르게 직진하고 사귈 때 결혼까지 염두에 두고 만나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화통화나 연락을 많이 하고 사소한 것까지도 상대와 공유하고 싶어합니다. 삐뚤어진 유형의 경우 상대에게 애정을 강요하거나 집착하면서 상대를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FJ는 ETip과 궁합이 좋으며 연인에게 헌신적이고 일 외에는 모든 시간을 연인과 함께 보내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ETJ 1위 FP, 2위 ETip, 공동 3위 FJ, ETJ. ETJ는 철벽이 강하고 타인에게 관심도 많지 않으며 연애의 필요성 자체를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아 연애를 쉽게 시작하지 않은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연애 기간이 길어지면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편이며 자기 사람 외에는 눈길을 돌리지 않는 지고지순함도 있으며 FJ 유형 다음으로 결혼 생활을 오래 유지하는 유형이기도 합니다. 현명하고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을 좋아하지만 별것도 아닌 일에 삐지면서 달래주길 바라거나 갑자기 데이트 계획을 변경하는 것, 업무 중에 터치받는 것 등은 굉장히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데이트하며 몇 시 몇 분까지 어디에서 뭘 하며 얼마나 걸릴지 계산하는 등 시간과 노력 낭비 없는 마스터 플랜을 잘 짜는 편입니다. 그래서 연인에게도 이날 되냐고 닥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자, 전화통화에 기가 빨려하는 경우가 많고 1시간 이상 통화는 힘들어할 가능성이 큽니다. FP와 궁합이 좋고 시간을 들여 자신을 깊이 알아봐주는 사람에게 더 애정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ETJ 1위 IFP, 2위 ETip, 공동 3위 ETJ, IFJ. ETJ는 무뚝뚝하고 애교가 없고 애정을 재력으로 표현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말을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선택한 사람에게는 관대하고 든든하며 다정다감한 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끼는 만큼 잔소리도 많은 편입니다. 칭찬을 매우 좋아하는데 중요한 건 연인의 칭찬보다는 사실 업무적 유능함을 인정받는 칭찬을 더 좋아하긴 합니다. 관계에서 솔직하고 성실하지만 지나치게 감상적인 말은 잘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함께 찍은 사진을 보며 상대방이 감성에 젖으면 사진의 구도와 각도가 훌륭하네 하면서 분석해 줄 수 있습니다. IFP와 궁합이 좋으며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자신의 말을 잘 경청해주고 인정해주는 사람에게 더 큰 애정을 느끼곤 합니다.